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용호동에 사는 이용희.
김정자.
서유진입니다.
예, 오늘은 신혼일기 용호동 용호마을 신혼일기 김정자님을 모셨습니다.
또 한참 웃어야 되겠네.
<laughs> 미리 웃어 제껴.
<laughs> 아니, 이모님들 집이 이 동네인데 이모님 우리 이모가 이 동네 살으셨는데 거기를 놀러 왔지 내가.
네.
그랬더니 나를 보더니 뭐 누구한테 중신을 한다고 하면서 막 이렇게 아줌마들끼리 쑥덕쑥덕 하더니 신랑감을 오라고 했는가 봐.
네.
나는 뭐 알지도 못하고 놀러 온 사람인데, 그래서 내가 속으로 난 시골로는 대통령 아들이라도 안 갈 건데 왜 이런 데로 나를 중신을 하려고 할까. 그래서 믿져봤자 본자님께 어떻게 생긴 사람인가 얼굴이나 보고 가야 되겠다. 그래서 나도 이제 그냥 무슨 배짱으로 또 그렇게 마음을 먹었는지 모르는데 <laughs> 조금 있더니 그 총각이 맞는가 봐. 그러니까 이모님이 손가락에다 침을 묻히더니 이렇게 문정이를 찢고 저기 총각 왔어 여기 내다봐라 내다봐라 그러길래 이렇게 내다봤지 어떻게 생겼나 하고. 그랬더니 나 저런 사람을 찾았는데 저 사람이다? 이 생각이 들어가는 거야.
그렇게 뽕 갔어요, 한눈에?
<laughs> 한눈에 뿅
어머.
총각지가 한눈에 씌웠고 뭐 그냥.
갔어. <laughs> 아유, 이상하다. 나는 시골로는 죽어도 시집을 안 간다고 맹세한 사람이 이렇게 보니까 저 사람이다? 이 생각이 그냥 금방 내 들어가는 거야. 그래갖고 그럼 뭐 그 사람이 들어왔고 그 사람은 나를 보더니 그 사람도 연애를 총각은 연애를 많이 했대. 그러는데 택시 운전도 했고 총각 때 택시 운전도 하고 연애를 많이 했다는데 여자를 하나도 결혼할 상대를 못 붙잡고 나를 보더니 어머 이 여자다 했다는 거야. 그 남편도
음.
어머, 천생연분이네.
둘이 그냥
<laughs> 글쎄.
천생연분이야.
그래갖고 그냥 그 자리에서 이렇게 뭐야 서로가 이제 그럼 한 달 뒤에 그럼 만나자 이렇게 해갖고 대전서 만난 거지. 그래갖고 나는 그냥 커피 한 잔 먹으려고 나갔더니 자기네 식구들은 다 형제 부모를 모아놓고서는 나를 글리 데리고 갔으니 내가 얼마나 쫄았어 거기서.
이제는
<laughs>
당황했지.
결혼하자는 거네, 이제.
<laughs> 당황스러웠겠어.
너무 좋아갖고 결혼하자고 그런 거야.
아니 나는 커피 한 잔 먹으러 나갔지 상견례하러 나간 건 아니잖아. 근데 왜 자기네 부모님을 모셔놓고 형제를 모셔놓고 나를 글리 데려갔으니 막 진짜 어디로 숨었으면 좋겠어. 막 진짜 몸둘 바를 모르잖아. 어른들 눈은 많고 나는 혼자. 아유, 네, 그래갖고 그냥 바로 약혼하고 결혼은 가을에 했어요.
잠.
그 자기 부모님하고 형제들 모아놓고 아 커피 한 잔 먹고 글리 데리고 가가지고서 그냥 약혼 날짜 잡아가지고 약혼 그냥 한 달 뒤에 한 거지. <laughs>
그렇게 좋으셨어요? 한 달 뒤에 하게.
아니 나도 몰라. 그러니까 <laughs> 나도 몰라.
<laughs>
<laughs> 나도 몰라 어떻게 된 건지 딱 보니까 그냥 무조건 되고 그냥 마음에 들더라고.
음.
그러니까 그 사람도 자기네 부모들도 전부 오케이 하고 해가지고 한 달 만에 약혼하고 결혼은 가을에 했어요. 결혼은.
결혼 생활이 뭐.
좋은 거는 저기 스님이 보시더니 그러더라고. 1000명에 2명 정도 나온 궁합을 가졌다고 너무 좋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천생연분이라.
그렇게 1000명에가 이제
보자마자 둘이 두 사람이 딱 똑같은 마음이었잖아.
그냥 뿅 갔어. 이렇게 둘이서 쳐다봐.
뿅 갔어. <laughs> 어떻게 가면 뿅 갈까? <laughs>
그냥 무조건 조건 없이 좋더라고. 아무 조건 없이 그냥 저 사람하고 사람은 좋겠다, 행복하겠다는 생각이 그냥 아무런 조건이 없으니까 직업인지 재산인지도 안 보고 이 산골탕이를 쫓아왔지. <laughs>
아, 그러면은 약혼을 해놓고 결혼하기 전까지는 뭐 이렇게 계속 처음에 반했을 때처럼 그런 감정으로 다 계속 갔는지 아니면 또 싸운 일도 있었는지 말다툼이라도 그런 것.
아이, 싸우는 게 뭐요. 만나면 좋아가지고 그냥 싸우진 않았어 한 번도.
좋아갖고 어쩔 줄을 몰랐어요.
<laughs> 노총각 아니요. 30살. 나는 23살이고. 그러니까 이제 저기
꽃다운 나이인데.
폴딱폴딱 쫓아와서 이제 여기를 사진을 찍고서 이모네 집에 가자고 해서 쫓아왔더니 저녁에 원두막을 가자고 그래. 누가 만만치 않으니까 바람 쐬러 가자고 하더니 저 건너가 지금 조카네가 붙인 거 거기 원두막이잖아.
우리 저기 갔어는 고기 간 거 아니었어?
거기요 거기. 그런데
아니 그런데 따뜻할 때도 아니고 정월달에 그 추운데
글쎄 말이야, 얼어 죽을라고 세상에
겨울에.
바람 쐬러 이제 가자고
얼마나.
세상에 동상 안 걸린 게 <laughs>
가더니
사람들 눈에 안 띄게 움막에 간 거지.
그렇지 맞아.
아우 세상에.
사람들 눈을 피해서 간 게 거기잖아. <laughs>
근데 안 추웠어 사랑할 때?
그걸 알면 되지 뭐.
아니 추운 것도 모르지. 이제 좋은 사람하고 같이 있는데 뭘 추워.
알면 되지 뭐.
<laughs>
아유 못 살아.
아이고 내가 이게 그냥 하여튼 저 내가 보면은 내 눈에는 그냥 멋있었어.
아까 분이 누?
아 잘생겼지
<laughs>
그럼 됐지 뭐.
뭘 멋있는 게 아니라 젊었을 때 저 멋있었어.
내 눈에는 그냥 젊었을 때는 그냥
혹 솔직히 말해서 김정자님보다 남편분이 훨씬 잘생겼어요. 내가 알아. 내가 알지. 말 맞잖아.
<laughs> 어디 가면은 나도 이쁘다 소리 많이 들었는데 왜 그래?
아니요, 남편이 훨씬 더 잘생겼어.
그래요?
그래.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그냥 갔더니 뭐 이 저 노총각이라 그런가. 나는 이제 뭐 23살이니까 뭐 말하자면은 애 아니야? 애기 23살이면은 노총각이니까 다짜고짜 그냥 덤비더라고. 그래갖고 어이구 <laughs> 키스 재미 그 자리에서 끝냈지 뭐 어떻게. <laughs>
원두막에서?
그래.
아 이거
아이고 내가 진짜 먹다 보니까 말하자면 이제 그럼 7살을 더 먹다 보니까 이거는 완전히 늑대지.
그냥 당한 게요.
완전히 늑대지 뭐. <laughs> 늑대지 뭐. 완전 늑대지.
그림 맞아. 그 추운데 동지 정말 딸이 거기를 가고 생각만 해도 추워. 아유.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어쨌든 그냥 만나서 그 조금 말을 하자면은 그의 단점이 뭐냐면은 술을 너무 많이 먹은 게 그게 좀 단점이었는데 술을 먹으면 이제 일을 하기 싫잖아. 그러니까 잠만 잘라 그래. 잠만 잘라 그러면은 일하자고 하면은 그래서 조금 저기 뭐 싸움은 했지만 속궁합은 하여튼 저 만점 1이야. <laughs> 그러니까 싸워도 그냥 살게 되더라고. 그게 궁합이 좋다고 해서 그런지 그냥 싸워도 그냥 금방 풀리고 그냥 돌아서면 그만이고 그냥 그렇게 되더라고. 그게 미우면 무슨 자리에서 친정 아버지도 없다며 이렇게 했는가 봐. 근데 우리 둘째 시숙님 말이면 대장이었었어. 둘째 시숙이. 그랬는데 둘째 시숙님이 나를 보더니 그 자리에서 우리 둘째 시숙님도 마음에 팍 들은겨. 그러니까는 이렇게 딱 다 안 볼 때 그러더라는겨. 볼 것도 없어. 저 동생보다는 몇 배가 낫겠어. 잘못하면 잡혀 살겠다. 그렇게 하더라는 게 대번. 그러니까는 우리 어머니나 아버님이 말씀을 못 하시더라는 겨. 원래 그렇다고. 딱 보더니 자기 아들보다는 낫다고 하더래야 대번. 자기 아들은 술탁주꾼이었으니까 나는 그때 술탁주꾼인지 몰랐잖아. <laughs> 몰랐잖아 나는.
아니 술탁 준 줄 알았으면 결혼 안 해요?
아유 모르지. 그거는 이제 그때는 몰랐으니까 하여튼 그냥 좋기만 했으니까.
그때 가봐야.
아이고 참네. 그래갖고 지금까지 48년째 살고 있어요.
애는 언제 낳으셨어요?
언제나 그냥 뭐 아유 그 얘기 하려면 또 복잡해서 그 얘기 다 안 해. <laughs> 바로 애가 들어섰지.
결혼하자마자?
아니 약혼하자마자.
아, 그러면 <laughs> 가버렸네?
뭔 소리야.
가버렸어 그러면.
아니 그런데 그 애가 결혼 한 달이나 뭐 20일이나 앞세워놓고 낳게 생겼더라고. 결혼 날짜하고 결혼 날짜가 너무 늦게 잡아갖고. 그러니 애기를 데리고 와서 어떻게 결혼식을 하냐고. 새세대기 애기를 안고 시집을 오냐고. 근데 그때는 목화 농사를 져가지고 시집을 보내야 돼갖고 그 안에는 못 보냐. 목화를 목화 농사를 져갖고 이불을 만들어 갖고 와야 돼가지고 병원에 갈 일이 있으니까 좀 왔다 가세요 이렇게 이제 편지를 써서 보냈는데 답장도 안 오고 오도 안 하고 아 이러는 거야. 그러니 어떡하냐고. 엄마 우리 엄마도 그렇게 하고 그냥 가서 뛰자 그렇게 하더라고. 이거 할 수 없다고. 애를 안고서 어떻게 시집을 가냐고. 그렇다고 해서 땡길 수도 없어서 그래서 가서 애를 뛰는데 돈이 그때 돈으로 뭐 쌀 한 가마니에 10,000원 했는데 5,000원 들어갔는데 돈을 더 내야 몽원을 시켜서 띄워주지 돈이 너무 적은 돈을 내려고 해서 몽원을 못 시켜주겠다는 거야.
마취를 못 시켜준다.
마취를 못 시켜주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금방 임신했을 때가 아니고 한 4개월 들었을 때야.
위험하잖아, 그때는.
아이고, 너무 너무 늦게.
아유, 그래갖고 병원 떠나가기 소리 질렀어. 병원.
뛰었어요, 그래?
뛰었어?
그럼 뛰었지.
첫애기를 꼈어?
왜?
뛰었지.
아이고, 자존심 못
결혼할 건데 왜 뛰어?
그러면서 어?
쓰겠구만.
아유.
그렇게 편지까지 했는데 연락도 없고.
물어보더냐 그 다음에.
안 되겠네.
아니 그 다음에 물어보지도 않아.
그래요?
야 맨날 4번을 보냈는데 답장이 한 번도 없었어.
그것도 그럼 만렙이지, 막내 고모가 그럼.
아이고. 그럼 막내 고모가 전달 안 해줬네.
아니 전달이 해주지 안 해줘.
전달 안 된 거지.
해줬지.
전달 안 했.
근데 성격이 원래가 그래요. 지금 살아본 결과 답장을 안 하는 스타일이고 글씨는 잘 써. 근데 편지 쓰는 스타일이 아니 그렇게 감성적이 아니여. 나는 감성적이고 그 사람은 뭐요?
감성적이 아니래도 일 처리해야지.
이성적인가 뭔가.
어머 어머.
일처리를 못해.
아니,
일처리를 못해. 지금도 보면.
결혼하기 전에 일은 저질러 놓고서는 그때 그렇게 무책임했어.
아이
그러니까 어떻게 그러고도 뭐가 좋다고 결혼을 했는지도 모르겠어.
어머나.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그건 결혼 <laughs> 왜 이렇게 막 이렇게 뭐 팔자는 뒤집어도 팔자라고 했잖아.
아이고, 내 발등 찍었구만.
그거랑 똑같이 이 사람하고 살아야 된다는 그 인연이 닿기 때문에 그런지.
정을 따라 일 저질러 놓고 어떻게 그렇게 무책임해.
글쎄 말이오.
나 처음 봐. 처음 들어봐.
그래도 좋은 걸 했구나. 그래도 좋아서 했구나.
그래도 좋다는데 뭐 내비둬요, 언니.
그래도 그 얘기하는 좋았어.
그래도 저거 콩깍지가 좋아갖고 좋다고 그냥.
내비둬요, 그래도 좋다는데 왜.
아이고 그래
그렇게 좋았을까?
아니 그래도
그래도 한 번도 안 물어봤어. 그래도 지금까지 그때 왜 안 왔냐고 물어보지도 않았어.
아니
그러지.
물어보면 뭐야? <laughs> 데리고.
아니, 만난 지 며칠 만에 그렇게 된겨? 그럼 두 번째 만나서 그렇게 된겨?
그렇지.
아, 세 번째.
아니지. 세 번째지. 이제 약혼한 게 세 번째지. 첫 번째는 이모네 집에서 보고, 두 번째, 둘째 큰아버지네 집에서 보고, 약혼하고서 이제 그때 본 거니까 세 번째지.
세 번째 원두막 가고.
그래도 애기 금방 들어섰네.
그
첫애기 뛰면
아, 임신이 너무 잘 된다니까.
시절은 약혼만 하면 내 사람이다 이렇게 인정했어.
아니 첫애기 뛰면 잘 안 된다는데.
요즘으로 쳐도 시식인데 애 번째.
야, 신기하다. <laughs>
그만.
손만 잡아도.
<laughs> 임신이 너무 잘 돼. 지금 3명 낳고서도 3명을 뗐어.
그래도
엄마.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저 큰딸 낳고서 6개월 만에 임신이 됐다고 아니야 내가. 6개월 만에 누가 임신할 생각을 해. 그러니까 나중에 보니까 또 배가 부르더라니까.
2차로 한다잖아. 2부 한다잖아. 2부.
아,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 그래? <laughs> 웃다가 나가세요 오늘. 지금까지도 잘 살아왔지만 앞으로 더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고요. 아, 오늘 용호동 신혼일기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